안녕, 오늘은 데싱디바를 붙여볼게요. 제가 올리브영에서 이걸 사왔습니다. 보이시나요? 무지개색이에요. 무지개색.
다 써.
대싱, 잠깐만요. 데싱디바 써볼게요. 한번. 진짜 처음이라서 해본 적은 없는데 본 적은 있어요. 오,
조금만 더 붙여.
그닥 좋진 않은데 좀 좋네요. 잠깐만요. 여기 소독이 있어.
다 엎으면 어떡해.
괜찮아. 내가 다시 넣어놓으면 돼. 이게 맞나? 이런 게 있는데 음, 이게 뭐지? 한 번도 안 해봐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야, 이거 소독해야 돼. 그래야지 그러지. 소독. 아, 이게 아닌가? 이게 소독제 아니야? 이거 맞잖아, 소독이야, 이거. 소독 열어봤습니다. 어우, 냄새. 닦아줘야 돼, 이렇게. 음, 닦아주고 있어요. 진짜 영상처럼 똑같이 하는 중이에요. 그럼 물티슈에다가 sanitizer 하면 되겠는데?
아, 냄새.
냄새 나잖아. <laughs> 아, 잠깐만.
손톱을 맞춰야 돼.
아니, 보여줘야 돼, 여기에.
아니! 맞아, 그 손톱이?
여기다.
응.
여기입니다. 엄마의 먼저 떼고.
스티커를 끼고.
줘봐.
어, 안, 잘 안 되는데.
아, 내가 해볼게.
이미.
되잖아. 어, 잠깐만요.
어허, 아니, 너 방향을 내 엄마 해줘야 된다고.
잠깐, 여기에 붙여줄게요. 아니야, 이게. 우와, 신기하다. 내가 다 하, 알아서 할게.
얘 하나만 알려줄게. 여기가 이쪽이 안쪽인가 봐. 이거, 여기 있는 데가 안쪽으로 가야 된다.
아, 이거 보이시나요?
한번 찾아보는 중이에요. 뭐가 맞는지. 얘도 줄게요. 아, 오케이.
이상해.
와, 이제 엄지 가볼게요. 어, 진짜 예쁘다. 한 개만 남았습니다. 꾹, 꾹 눌러줄게요. 일단 다 붙였습니다. 꾹, 꾹. 진짜 너무 행복해요. 이쪽은 안 하고 이쪽만 해볼게요. 부모님의 반응은 바로 가볼게요. 잠깐만요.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한 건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세, 열여섯. 반응 보러 가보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아, 진짜 너무 예뻐요. 여러분도 이거 꼭 한번 찬스 있으면 한번 사보세요. 너무 예뻐요. 그럼 안녕. 안녕.